대반야경 십육 찬대승품. 그때 구수선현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대승을 말씀하셨는데 대승이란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훨씬 초월하여 가장 높고 가장 묘하옵니다. 이와 같은 대승은 허공과도 같사오니 마치 허공이 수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들 두루 받아들이는 것처럼 대승 또한 그러하나이다. 또 허공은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고 머무르는 것을 볼 수 없는 것처럼 대승 또한 그러하나이다. 또 허공은 앞과 뒤나 중간의 시간을 모두 얻을 수 없는 것처럼 대승 또한 그러하나이다. 그러니라 너의 말과 같아서 참으로 그러하니라. 보살의 대승은 이러한 그지없는 공덕을 갖추었느니라. 선현아, 이와 같은 대승이 바로 육바라밀 십팔공 씩씩하게 행하는 삼매, 물들거나 집착 없음이 마치 허공과 같은 삼매 등의 한량없는 백천삼매, 사념주, 사정단, 사신조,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 삼매, 문자, 다라니문 등의 온갖 다라니문인 줄 알아야 하느니라. 선현아, 이러한 한량없고 그지없는 수승한 공덕이 모두 보살의 대승임을 알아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만일 욕계가 이는 진여라 허망이 아니고 뒤바뀜이 아니고 거짓 시설이 아니어서 진실하고 항상하고 변함이 없어 참 성품이 있다 하면 이 대승은 높은 것도 아니고 묘한 것도 아니므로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초월하지 못하거니와 욕계는 진여가 아니어서 이는 허망이요 뒤바뀜이요 거짓된 시설이며 진실이 아니고 항상함이 없고 변함이 있어서 도무지 참 성품이 없기 때문에 이 대승은 높고도 묘하여 온갖 세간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 등을 훨씬 초월하느니라.
이와 같이 색계, 무색계, 진여, 오온, 십팔 계, 육 대, 십이 인연도 마찬가지니라. 제오십칠 권. 또 선현아, 만일 진여가 실로 성품이 있다면 이 대승은 높은 것도 아니고 묘한 것도 아니어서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초월하지 못하거니와 진여는 실로 성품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대승은 높고도 묘하여 온갖 세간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 등을 훨씬 초월하느니라. 선현아, 만일 법계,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부사의계, 허공계, 단계, 이계, 멸계, 무성계, 무상계, 무작계, 무위계, 안온계, 적정계, 법정, 법주화, 본무, 실제, 내외공, 육바라밀, 사정, 팔지, 오안육통, 관지, 사과, 보특가라 등도 마찬가지이니라. 선현아, 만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 등이 실로 성품이 있다면 이 대승은 높은 것도 아니고 묘한 것도 아니어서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초월하지 못하거니와 온갖 세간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 등은 실로 성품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대승은 높고도 묘하여 온갖 세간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 등을 훨씬 초월하느니라. 선현아, 만일 보살이 처음 발심에서부터 묘한 보리자에 앉게 되기까지 그동안에 일으킨 모든 마음이 실로 성품이 있다면 이 대승은 높은 것도 아니고 묘한 것도 아니어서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초월하지 못하거니와 보살이 처음 발심에서부터 묘한 보리자에 앉게 되기까지 그동안에 일으킨 모든 마음은 실로 성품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대승은 높고도 묘하여 온갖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훨씬 초월하느니라. 선현아, 만일 보살의 금강 같은 지혜가 실로 성품이 있고 끊을 바 번뇌와 습기의 계속함이 실로 성품이 있다면 이 능히 끊는 금강 같은 지혜는 그 도무지 제 성품이 없어서 끊은 뒤에는 증득하는 일체의 지지를 요달하지 못하거니와 금강 같은 지혜는 끊을 바 번뇌와 습기의 계속함이 실로 성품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능히 끊는 금강 같은 지혜는 그 도무지 제 성품이 없어서 끊은 뒤에는 증득하는 일체의 지지를 요달할 수 있느니라.
선현아, 만일 모든 여래의 삼십 이상 팔십 종으로 장엄된 몸이 실로 성품이 있다면 모든 여래의 거독한 광명과 미묘한 덕은 온과 세간의 하늘, 인간, 아수라 등을 초월하지 못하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여래의 성품, 육십 가지 음성, 법륜, 유정, 인연도 마찬가지이다. 또 선현아, 너는 이와 같은 대승은 허공과도 같다고 말하였는데 왜냐하면 선현아, 마치 허공은 방향, 부피, 색깔이 없어 삼세 시간을 초월하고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한 것도 보고 듣고 깨닫고 얻고 하면 이숙, 삼독, 십지, 사과 등도 마찬가지이니라. 이와 같이 허공이야 말로 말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말로 할 수 없는 것도 아닌 것처럼 대승 또한 그러하니라. 또 선현아, 너는 마치 허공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이는 것처럼 대승 또한 그러하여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고 했는데 그러하니라. 왜냐하면 선현아, 유정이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기 때문이니라. 또 선현아, 유정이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으므로 허공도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으며 허공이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으므로 대승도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줄 알아야 하느니라. 이런 이치 때문에 대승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 하나니, 왜냐하면 선현아, 유정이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것과 허공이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것과 대승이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것에 이러한 온갖 것은 모두 있지 않아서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다. 또 선현아, 유정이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으며 대승이 있지 않으므로 헤아릴 수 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므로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그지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온갖 법도 있지 않은 줄 알아야 하느니라.
또 선현아, 나가 있지 않으므로 유정도 있지 않으며 유정이 있지 않으므로 목숨도 있지 않으며 목숨이 있지 않으므로 나는 것도 있지 않으며 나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기르는 것도 있지 않으며 기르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장정도 있지 않으며 장정이 있지 않으므로 보트가라도 있지 않으며 보트가라가 있지 않으므로 뜻대로 남도 있지 않으며 뜻대로 남이 있지 않으므로 어린이도 있지 않으며 어린이가 있지 않으므로 짓는 것도 있지 않으며 짓는 자가 있지 않으므로 짓게 하는 것도 있지 않고 짓게 하는 것도 있지 않으므로 일으키는 것도 있지 않으며 일으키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일으키게 하는 것도 있지 않으며 일으키게 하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받는 것도 있지 않으며 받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받게 하는 것도 있지 않으며 받게 하는 것도 있지 않으므로 아는 것도 있지 않으며 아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보는 것도 있지 않으며 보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으며 대승이 있지 않으므로 헤아릴 수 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한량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므로 온갖 법도 있지 않은 줄 알아야 하느니라. 이러한 이치 때문에 대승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 하나니, 왜냐하면 선현아, 나와 내지 보는 것과 허공과 대승과 헤아릴 수 없는 것과 한량없는 것과 그지없는 것과 온갖 법에 이러한 온갖 것은 모두 있지 않아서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다. 또 선현아, 나와 내지 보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진여도 있지 않으며 진여가 있지 않으므로 법계도 있지 않으며 법계가 있지 않으므로 법성도 있지 않으며 법성이 있지 않으므로 불허망성도 있지 않으며 불허망성이 있지 않으므로 불변이성도 있지 않으며 불변이성이 있지 않으므로 평등성도 있지 않으며 평등성이 있지 않으므로 이생성도 있지 않으며 이생성이 있지 않으므로 부사의계도 있지 않으며 부사의계가 있지 않으므로 허공계도 있지 않으며 허공계가 있지 않으므로 단계도 있지 않으며 단계가 있지 않으므로 이계도 있지 않으며 이계가 있지 않으므로 멸계도 있지 않으며 멸계가 있지 않으므로 무성계도 있지 않으며 무성계가 있지 않으므로 무상계도 있지 않으며 무상계가 있지 않으므로 무자계도 있지 않으며 무자계가 있지 않으므로 무위계도 있지 않으며 무위계가 있지 않으므로 안온계도 있지 않으며 안온계가 있지 않으므로 적정계도 있지 않으며 적정계가 있지 않으므로 법정도 있지 않으며 법정이 있지 않으므로 법주도 있지 않으며 법주가 있지 않으므로 법무도 있지 않으며 법무가 있지 않으므로 실제가 있지 않으며 실제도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으며 대승도 있지 않으므로 헤아릴 수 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한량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그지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온갖 법도 있지 않아야 하느니라. 이런 이치 때문에 대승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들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 하나니, 왜냐하면 선연아, 나와 내지 보는 것과 진여와 내지 실제와 허공과 대승과 헤아릴 수 없는 것과 한량없는 것과 그지없는 것과 온갖 법에 이러한 온갖 것은 모두 있지 않아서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니라. 또 선연아, 나와 내지 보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물질도 있지 않으며 물질이 있지 않으므로 느낌도 있지 않으며 느낌이 있지 않으므로 생각도 있지 않으며 생각이 있지 않으므로 지어감도 있지 않으며 지어감이 있지 않으므로 의식도 있지 않으며 의식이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으며 대승이 있지 않으므로 헤아릴 수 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헤아릴 수 있는 것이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한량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그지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온갖 법도 있지 않은 줄 알아야 하느니라. 이런 이치 때문에 대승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 하나니, 왜냐하면 선연아, 나와 내지 보는 것과 물질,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과 허공과 대승과 헤아릴 수 없는 것과 한량없는 것과 그지없는 것과 온갖 법에 이러한 온갖 것은 모두 있지 않아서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니라. 또 선연아, 나와 내지 보는 것이 없으므로 눈도 있지 않으며 눈이 있지 않으므로 귀도 있지 않으며 귀가 있지 않으므로 코도 있지 않으며 코가 있지 않으므로 혀가 있지 않으며 혀가 있지 않으므로 몸도 있지 않으며 몸이 있지 않으므로 뜻도 있지 않으며 뜻이 있지 않으므로 허공도 있지 않으며 허공이 있지 않으므로 대승도 있지 않으며 대승이 있지 않으므로 헤아릴 수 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한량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한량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그지없는 것도 있지 않으며 그지없는 것이 있지 않으므로 온갖 법도 있지 않은 줄 알아야 하느니라. 이런 이치 때문에 대승은 헤아릴 수 없고 한량없고 그지없는 유정을 두루 용납하여 받아들인다 하나니, 왜냐하면 선현아, 나와 내지 보는 것과 육근, 육경, 육식, 십팔 계 내지 허공과 대승과 헤아릴 수 없는 것과 한량없는 것과 그지없는 것과 온갖 법의 이러한 온갖 것은 모두 있지 않아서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니라.